4월 26일 말씀 아가서 4장 1절에서 5장 1절입니다. 아, 그대는 아름다워. 정말 아름다워. 가리개 너머 그대의 두 눈은 비둘기 같고 그대 머리는 길르앗산에서 내려오는 염소떼 같아. 그대 이는 털을 깎고 목욕시킨 흰 양떼들 같아. 각기 짝을 이뤄 하나도 홀로 된 것이 없네. 그대 입술은 홍색실 같아. 그대 입은 아름다워라. 가리개 너머로 보이는 그대 뒤옷밤은 쪼개놓은 석류 반쪽 같아. 그대 목은 빼어나게 아름다워서 용사들의 방패 1000개를 두려고 건축한 다윗성 망대 같아. 그대의 두 젖가슴은 새끼사슴 한 쌍 같아. 백합화 꽃밭에서 풀을 뜯는 쌍둥이 노루 같아. 산들 바람이 불고 땅거미가 지기 전 나는 몰약산으로 유향 언덕으로 가리라.
나의 사랑이여, 그대는 정말 아름다워. 그대에게는 흠 하나 없네. 나의 신부여, 레바논에서 나와 같이 갑시다. 아마나산 꼭대기에서 스닐산 정상에서 헤르몬 산 꼭대기에서 내려오시오. 사자굴에서 표범들이 들끓는 산에서 내려오시오. 나의 누이, 나의 신부여, 그대가 내 마음을 훔쳤어. 그대 눈짓 한 번에 그대 보석 목걸이에 그만 반했어. 나의 누이, 나의 신부여, 그대 사랑이 얼마나 달콤한지. 그대 사랑은 포도주보다 달콤하고 그대 향기는 어떤 향수보다 향기롭소. 나의 신부여, 그대 입술에서는 송이꿀 같은 달콤함이 흘러나오고 그대의 혓바닥 아래에는 젖과 꿀이 있어. 그대 옷에서 풍기는 향기는 레바논의 향기 같아.
나의 누이, 나의 신부여, 그대는 비밀의 동산이요 그대는 덮어놓은 우물, 울타리를 두른 샘이요. 그대 식물은 석류들과 최상급 과실들과 나도화와 번홍화와 창포와 계수나무와 향나무들과 몰약과 침향과 가장 귀한 향료들이요. 그대는 동산의 샘, 생수가 솟는 우물, 레바논에서 흐르는 시내.
깨어라 북풍아, 오라 남풍아, 내 동산에 불어다오. 그래서 그 향기가 널리 퍼지게 해다오. 그러면 나의 애인이 그 동산에 들어가 그 최상급 과실들을 맛보지 않겠니? 나의 누이, 나의 신부요, 내가 내 동산에 들어와서 내 향품과 몰약을 모으고 내 꿀송이와 내 꿀을 따먹고 포도주와 우유도 마셨소. 오 친구들아, 먹게나. 사랑하는 자들아, 마음껏 마시게나. 오늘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도 주님은 당신 편입니다.